여기다.
나 벤처야.
팍! 팍! 팍!
어, 오, 오, 오.
어, 어, 어. <laughs>
뭐야 내 발 밑에.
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어, 이건 뭐야?
그릴 펀치.
아! <laughs>
<laughs> 두더지가 간다고.
아, 아, 또, 아, 두더지 또 만났네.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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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.
일로와 일로와.
아,
너가 뭘 할 수 있지? 앙. 좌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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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클 우클 펀치.
아.
치킨쿤에 무엇을 할까? 보이 가는 보이. 보처 보처.
<laughs> 보자.
보전 보전 보전.
<laughs> 아, 노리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아니야.
뭘? 아 왜? 아니 왜 그러는데?
아, 엄만 들어도 이상하단 말이야 이게.
어?
어, 레킹볼.
뭐야 이거?
오른쪽.
어, 레킹볼 있어 이거.
어, 야, 좋았다. 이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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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겐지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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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계속 봐 계속 봐
어, 야, 한 방에
오오오오.
계속 봐.
죽었어. 와, 뭐야.
우와, 나 녹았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뭐야?
어, 뭐야?
어이 어이.
나도 녹음.
태권 도 태권 도
녹았어.
태권도, 씨.
태권도, 태권도 혼자야.
태권 도 태.
태권도 혼자야.
태권도. 태권도 자율학습.
어, 나는 힐러 자르러 가야겠다.
태권도 혼자야.
하지마 하지마 하지
<laughs>
<laughs> 태권도 혼자야.
말라고. 하지마 하지마.
비벼.
뒤에 겐지 레킹볼 부활까지 했다.
메르시가 살렸다. 메르시가 살렸다.
아깝다.
권 도 태권.
어.
그만 때려. 태 씨발 그만해. 그만하라고.
<laughs>
<laughs> 그건 태권도 정신이 아니야.
저 아직까지 특전 일이 안 찼는데요.
예? 그럴 리가 없는데?
한테 이를 던져. 거점 가자.
일단 난 못 비벼.
그 태권도 정신으로 버텨봐.
준호 봐야 되는데 이거.
아, 괜찮아 이거
프레야 가서 프레야.
괜찮, 괜찮, 괜찮.
어.
똥 똥 똥.
준호 잡았어, 준호 잡았어, 준호 잡았어. 일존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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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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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존중.
겐지만 보면 겐지만 보면
으아!
아!
태권 도
오케이 루시 루시 개피 루시 개피.
계속 해줘 계속 해줘 계속.
태권 도도 태권 도도도도.
낙사 조심 낙사 조심. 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!
아, 와 이게 되네.
으아, 태권도
국뽕.
태권도 정신 보소.
정신은 승리한다.
와 미쳤다.
이야.
검은 띠 주세요.
국뽕 캐리.
오 싫어요?
아, 추천 줘야겠다 이거.
이거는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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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 잠깐만, 아 잠깐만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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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에헴.
아까 리퍼 멋있게 한 거 있었나?
아, 전 리퍼님 추천드릴게요.
에헴, 에헴.
<laughs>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네. 이거지.
옆에 라마트라
오,
아, 음.
열심히 때리고 있는 거 봐.
<laughs> 죽었어.
열심히 때리고 있는? 막고 있었던 것 같아.
소전 한번 해야겠다.
소전? 안 해야겠다.
어, 나는 이제 에이펙스 정신으로 갈게. 슬라이딩 점프. <laughs>
일로 와, 에코 일로 와.
일로 와, 일로 와.
한 대, 두 대, 두 대, 세 대.
피해주고, 피해주고. 아, 아, 아.
뭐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숨어있는 거 뭐야?
사이드 푸시 슬라이딩 점프.
일로, 일로 와.
어, 깜
<laughs> 오오오오 에임맨 선거 봤어.
어. <laughs>
오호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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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싸. 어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
우와.
딸깍 딸깍. 아. 뚜띠, 너는 이제 지금부터 또낙이요. 어?
<laughs>
뚜낙 뚜낙으로 가, 뚜낙으로.
뚜낙.
나 옆에 계속 돌게.
뚜낙.
나 찾지 마.
<laughs> 오케이. 순다이 당신은 이제 류재용이요. 어?
오케이.
순재용이요, 순재용.
양아지. 넌 그냥 양아지야.
예?
오케이.
네.
<laughs>
<laughs> 뭔 건가?
어, 나 갑자기 친추 왔어. 뭐야?
나도.
누구야?
뭐야?
엥?
왜 나는 안 하지?
그니까 난 안 왔는데?
우아한 비치박지래.
우아한 비치박쥐야.
엥?
<laughs>
<laughs> 엥?
어,
오 자리야 개빨개 자리야 개빨개 잡아.
개빨개, 개빨개긴 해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개빨개긴 해. 어?
아, <laughs> 저기 왜 이렇게
어,
자리야 그만 때려봐.
빨개? 왜 이렇게 빨개?
글로 가면 힐 못해. 글로 가면 힐 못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
실화냐 이거.
다시 간다.
빼야돼, 빼야돼. 이거 빼야돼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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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또 오신다 또 오신다.
이거 해야겠다.
우리 딜러 없어요.
네.
냉. 왔어요. 왔다고 생각해. 옆에 있다고 생각해.
거의, 거의 도착함, 거의 도착함.
나 힐 좀, 나 힐 좀.
괜찮.
다 왔다고 생각해.
아 이거 죽었는데 그냥 빨리 죽을게.
어휴, 잡은 잡을 것 같은데? 나이스.
힐도필!
자리야랑 같이.
힐더피.
힐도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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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도필.
힐도필!
서로가 서로를 버리지 마.
힐도필!
<laughs>
<laughs>
Adiós. Heal 줄게, 힐 줄게. 뭐야?
힐 주는 거 맞아?
이거 내가 내가 끌고 갈게 화물.
힐 주는 거 맞아? 힐 주는 거 맞아?
부조화, 부조화 먹었어. 여기 야타 도망가는 중.
뭐야, 왜 힐 안 줘? 뭐야, 어딨어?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간주 간주.
어, 미안해. 나 캐서디랑 일 대일 중. Oh my god, oh my god. 이게 진짜 oh my god.
야, 힐도필, 힐도필, 힐도필.
진짜 oh my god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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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살아야 돼.
진짜 oh my god.
우리 둘이 살아야 돼.
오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
무조건 살아야 돼.
살고 키리코가 붙었다가 시프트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?
온다. 잠깐.
어, 수마다.
화물, 화물.
아, 잠깐만, 잠깐만, 화물, 화물.
터치해줘. 아지가.
화물.
아, 아, 아.
양아지가 터치 한번.
비볐어!
아, 아, 나 죽었다.
한 번 비볐어, 근데! 안 돼!
라인 보여줘!
안돼.
<laughs>
라인 해줘.
아.
안돼.
안 돼!
아, 아 이제 안 되겠구만.
야비스.
협동해서
이게 뭐야?
협동해서?
다리 건너기.
좀 어떻게 한대?
협동을 어떻게 해? 어림도 없대.
서로 도와요.
어,
아, 이거 혈압 마라톤이잖아.
<laughs>
협동이라며!
아, 아, 혈압 마라톤 뭔데?
협동이라며!
이야. 다시 날 데려가줘.
아, 이게 뭐야?
아, <laughs> 가지마.
다시 날 내려가줘.
어, 맞지? <laughs> 진짜. Oh my god. 어딜 가야 돼?
이거 근데 해서 어디로 가야 되지?
이게 나가면 안 되는 건가?
그니까, 나 모르겠는데?
나가서 어디론가 가야 되는데 지금.
이쪽에 아닌가?
일로 와. 일로 와. 아! 이사마. 아!
아, 궁 좀 그만 써. 아, 아 여긴가?
아 이쪽인가 혹시?
여기, 여기로 나가.
갈 데가 없는데?
어, 아닌데?
어?
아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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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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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야, 여기야?
밀어줄게, 밀어줄게.
어, 고마워.
여기서 어디로 가? 여기서
돌아!
Thank you, thank you.
어디로 가?
짠!
나 왜 이렇게
어?
어, 나, 나 궁 있어.
느려 근데?
아,
좋아.
벽 세워봄.
스킬마다.
불.
아, 이렇게?
아, shift가 이거구나. 아.
메이 좋다.
어, 어, 메이. 잘 가.
어씨, 왜 안 가죠?
메이 뛰었어.
오오오 오 밀어주는데 막 뭐야?
밀어, 밀어, 밀어줄게, 밀어줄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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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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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. 어 내가 여기 벽 세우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? 아 뭐야? <laughs>
누 빵가단 나와.
트롤 진짜. 주노를 할까 젠야타를 할까? 젠야타?
야타도 괜춘.
그래서 제냐타를, 그치.
겐지니까?
야타도 괜춘.
음.
이렇게 딱 해서 제냐타한테 무한 조화 고정.
겐, 겐, 겐지.
제냐타한테?
아, 아, 제냐타가 겐지한테.
겐지한테.
어. 그 다음에 김뚜띠 내꺼.
어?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어머 어머 어머.
어 뭔데 뭔데 이거
뭐야 뭐야
어머 어머. 어?
뭔데 이거
뭔데?
뭐야 뭐야 갑자기?
뭔데 이거.
김뚜띠 내꺼.
뭐 설레게 뭐야?
Flirting flirting 지리네?
선데이? 선데이 알아서 해.
<laughs>
아, 알아 해.
<laughs> 뭐야 뭐야?
너무해.
오케이.
어? 그거 안 맞고 오랫동안 기다리면 피참.
아지야, 넌 내 거다.
어.
<laughs>
으악! 으악!
아, 이거 커플들 사이에 껴버렸네.
기대할게.
아하.
그만 둬.
기대할게. 예.
조졌다 이제 매일 매일 오겠다 이제.
치킨쿤 매일 받을 준비 됐어?
오케이 오케이. 준비됐어 준비됐어.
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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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
어, 자꾸 뒤도네.
아나 불태운 중.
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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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밴 프리 힐 밴.
아나 다운.
하나 다운 나이스.
아 제발 살려주셈.
뒤에 뒤에 에코.
아 제발 살려주셈. 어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때려 때려 뒤에 에코 에코.
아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우리 초월 있는데 이 자식이 이 자식이.
아! 맞아, 죽여버려 죽여버려.
에코 찾은 핑 에코 찾은 핑.
에코 에코 이, 이 근처임.
왼쪽이었는데?
네.
요 요 사이 쪽.
아 맛있는데 윈스턴. 어여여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.
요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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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
<laughs> 큰일 났다. <laughs> 위버에 빠졌다.
여긴 위버 좋아.
큰일 났다.
여긴 위버 좋아.
그러마.
어? 아, 나 팔다리 잘렸어.
<laughs> 웰쿤의 겐지가.
<laughs>
와, 순다, 순도우 메이커 진짜 돼?
그럼
당신 그 정도야?
아, 되지 되지.
와.
보여줄게, 순도우메이크.
그러게 뭐야, 쫄동컵 왜 안 열려?
이야. 스킨 뭐.
<laughs> 뭔 쫄동컵이요?
너의 쫄동컵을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.
요.
뭐 누가 기다리는데?
누군가 <laughs>
누군가.
<laughs> 누군가.
기다리고 있어. 뭐야?
나 김뚜띠인데 일단 기다린다.
나도, 나, 나도 기다리는 중, 기다리는 중.
<laughs> 진짜예요?
<laughs>
<laughs> 가봅세.
우하.
바로 하나.
일단 파라한테 고장.
다리야.
자리야?
자리야?
캐서디.
아, 노잼 자리야야?
애쉬 반피.
자리야라, 자리야라는 걸 알면서 자리야한테 너 방벽 채워주는 거 왜인지 물어봐야 될까?
아, 아니야 아니야.
<laughs>
아나 다운.
나이스!
뽕줘?
오!
순도 뭔데, 순도!
야타 완피 야타 완피 야타 완피.
네, 모임?
뽕? 뽕줘? 한번 갈래?
<laughs>
뽕 줘?
뽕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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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고.
갈까?
이동뽕,
잠깐 잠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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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
이동뽕, 이동뽕.
오케이, 가보자.
가자.
재웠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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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웠어!
나이스!
오케이 오케이.
하나 둘 셋.
셋! 오케이.
나이스.
힐 밴 힐 밴. 자리야는 heal ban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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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
Nice!
나이스!
애쉬 다운, 애쉬 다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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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젠야타, 젠야타, 나이스! 여기 아나까지, 아나까지.
짜!
오케이, 좋네요.
아이야.
<laughs>
야타 돌아 야타 돌아! 가!
오케이! 오케이!
아나 반피, 아나 반피.
<laughs> 아, 근데! 애들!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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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아이야!
나이스.
힐 계속 가줘.
야.
재웠어 재웠어 재웠어. 호.
비벼야 돼!
재웠어 재웠어 재웠어.
어? 오, 나이스.
라이나 해줘.
어, 나, 아!
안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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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씨발 막거점 위도우 나와! <laughs>
어, 저 위도우 신고 좀.
어, 캐릭이 안 바뀌네.
아니 마지막까지 위도우만 하네. 어.
아니, 우리 팀, 우리 팀 위도우 저거 오퍼 세이브 하는 거 봐. 아씨.
<laughs>
아,
마지막에 거점 안 가고 단판에 쓸라고, 씨.
또 들고 왔네. <laughs>
<laughs> 소전 필, 소전 필.
벽 끼고 벽 끼고 벽 끼고. 오케이 나이스.
아, 소전 오른쪽, 오른쪽 필이야.
오케이 오케이.
나온 거.
잡아.
와!
어, 뭐 이겼어.
와!
나이스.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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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이겼다. 나이스.
네!
<laughs>
쫄아서 뺐죠?
와, 이걸 이렇게 한다고?
됐죠?
와, 마우가.
나이스. 지렸다 방금.
이거야.
물러서도록.
와, 씨나인을 강제로 만들어버리네.
좋았다.
개지렸다.
어, 마우가 안 죽는 거 봐. 도도도도도도도도.
알려요?
꽝.
어이.
와.
와, 어깨빵 벗어.
와.
축축.
마스터.
과연
와.
과연.
이거 사기캐네.
선데이 형 탱커 궁금한데.
개 못하는데 괜찮나요?
아, 순다이 탱커 한번 가볼까요? 순다이 탱커.
어차피 뒤에서 다 그거 해주면 돼.
어.
음.
자리야밖에 할 줄 몰라. 일단
자리야.
윈디자.
자방 본인한테만 씀 저는.
예?
아, 괜찮 괜찮.
어, 어, 게임할 줄 아네.
<laughs> 하고 싶은 대로 해.
일로와.
하고 싶은 대로 해.
도도도도도.
아오. <laughs>
두두두두두두두.
<laughs> 왔다 왔다 왔다. 아!
두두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두. 두. 두두두두두.
안돼.
두두두두두두.
죽어.
피가 아 나갔네.
이 형 확실하네 자리야 자리야. <laughs> 이 형 확실하네 자리야.
와! 악당을 해치우러 간다.
누가 악당인데? 나야?
안 되겠다.
아이 뭔 뭔 뭐 <laughs> 뭐야? 아, 두 명 에바잖아. 이
악당을 해치워. 슉슉슉슉.
아!
날아갔다. 어, 자리야다 자리야다. 악당을 잡아.
자리야 여기 있다. 자리야 여기 있다.
거기 어디야? 거기 어디야?
이쪽 이쪽 이쪽.
어 잠깐만.
그거해 그거해.
또 찾아 또 찾아. 검거해 검거해.
어디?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아, 오케이 자방 하나 빠졌어.
쭉쭉.
자방 두 개
두 개 빠졌어 두 개 빠졌어. 잘 가.
길막 길막.
서디 서디.
<laughs> 인사하는데.
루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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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우.
어, 왜 이렇게 아파? 왜 이렇게 아파? 왜 이렇게 아파? 왜 이렇게 아파?
뭐 있어?
왜 이렇게 아파?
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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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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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하나 하나 자리야 자리야 자방 하나. 자리야 자리야 두 방.
아,
둘이 같이 갔네.
갈려 나갔다.
같이 갈렸네.
없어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.
잼민이들 같아.
방벽 없어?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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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
컷. 하나.
길막 길막 길막. 슉. 슉. 쉴드 없어 쉴드 없어 쉴드 없어. 안돼.
안돼.
이거나 먹어라.
그래도 내 손으로 죽였어.
노인 공격해 노인 공격해.
잡으러 간다 이제.
캐서디로 우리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아?
노인 찾아.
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신났어? 왜 이렇게 신났어?
노인 발견.
노인 발견.
노인 잠깐만 빠짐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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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, 잠깐만. 아.
캐서디.
루시우다 루시우다.
우와 우와.
루시우 죽여 루시우 죽여 루시우 죽여.
아니 나는 왜 죽이냐?
루, 루슈 개 때린 중 루슈 개 때린 중 루슈 개 때린 중.
벽 잘 타는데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 나이스.
뒤에 준비 준비 준비
둠둠둠둠 숨 잡아 숨 잡아 숨 잡아 둠둠둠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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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붙었어 붙었어.
엉.
이게 무슨
오 나이스. 어 겐지를?
어? 자리야가 밴당했는데? 어, 잠깐만 이러면 우리 탱커 뭐해?
곤도.
태권 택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 오케이.
궁극기를 쓸 때 디테일이 있어. shift를 먼저 누르고 궁을 써.
궁이 뭐임?
궁극기 스웨인궁 스웨인궁.
태권
태권 태권
들어가던가 태권도 계속 들어가던가.
태권.
태권. 우리
오케이 힐 밴. 오케이 오케이 확인.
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되지.
우와.
오리사 갑니다.
우와
예.
어, 나이스.
우와.
우와 튀어.
오리사 나 스타디움에서 해봄.
그래 살아야 돼. Good.
나 케어 가능?
케어해줄게.
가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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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해보고 있긴 한데.
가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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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가능.
어.
왜 죽으면
잡았어 잡았어. 어 뭐, 저게 안 죽었다고?
재웠어 재웠어 재웠어. 야야야.
하나 둘 셋. 어, 내가 밀었어.
오케이 오케이. 하나씩 죽여 하나씩 죽여 그냥 이제.
조심.
줬어 일단.
오.
아이고 힐이 안 들어갔네.
어우 죽었다.
까비 완막하죠?
많이 밀었네. 완막하죠?
맞지?
솔저면은 여기 앞에서 총, 총 쏘고 나와도 되나요?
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죠. 죽지만.
이미 나갔는데?
아유 잠 잠 잠. 그거요?
어어어.
왼쪽에
으 이게 뭐예요? 어 이게 뭐예요? 무빙?
하나 죽였고.
으 무빙 해도 죽네.
뚜띠 살려. 뚜띠.
아 캐서디 캐서디 좀. 아 캐서디 좀. 아 재웠어.
간다.
살려.
아
가죽 왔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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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음.
오케이 오케이.
아 아
여기 아나 아나 딸피 아나 딸피.
방벽 하나 들어와. 방벽 하나 들어와.
미치겠어.
이 뒤에 둠피.
미쳤나? 어 쉣.
공공공공.
어 쉣. 어 쉣.
오.
어, 야, 붙어야 돼, 붙어야 돼, 붙어야 돼. 힐 밴 던졌어.
아, 뒤에 오른쪽 뒤통수 조심해 뒤통수.
안돼.
어떻게 해봐. 뭐야?
하고 있어.
해줘.
뭐야?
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. 야.
<laughs> 까비.
찐막 할까 찐막?
찐막고.
찐막 오케이 좋습니다.
잠깐만요. 저의 주제는 애니메이션 하겠습니다.
아.
아 조졌다.
아.
아, 개어려운 거 나온다 이제.
애니메이
아, 다행이다. 휴.
아, 네.
나이스.
아 중이병이라도 사랑이 하고 싶어 하고 싶었는데 아.
아, 너무 길, 아, 너무 길잖아. 아.
저는 일단 해저드로 해내주세요.
<laughs> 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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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, 쏘 많아 쏘 많아. 이거 두 개만 반하면 사실 상관없어. 어 순지 나왔다 순지.
순지 갑니다.
오케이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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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와, 둠피 레킹볼은 와.
아.
와.
내 둠피스가.
오른쪽에 뭔가 소리 들리?
아 먹었다.
개피, 개피, 개피.
뭐임?
아. 어, 비벼스.
아 진짜 자리야 좀 하지 말지. 아 재미없는데 게임.
아이 까비.
아, 나 진짜 고통이다. 나 진짜 이거 나, 이거, 나 진짜 이거 진짜 하기 싫다. 진짜로 그냥 고문 받는 것 같아 진짜 이거. 아.
자리야 일 밴 하죠?
찐막?
이런.
찐막?
찐찐 찐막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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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막고.
찐막 이거 알고 있나요 여러분? 여기서 이거 타고 올라가시는 거.
해보세요.
<laughs> 맞음?
좀, 좀 힘들어 보이시는데요?
절대 안 안 될 것 같은데요?
못 올라가시는 것 같은데?
어?
오, 오.
어, 방금 됐다.
근데 이럴 시간에 걸어 올라갔으면
그냥, 그냥 올라가시는 게. <laughs> 아, 끝까지 저거 하고 있네. 아.
너무 할 뻔.
어, 나 수면 아니야. 어, 꼈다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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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
아, 못 올라갔어. 오.
나이스.
야투 때리는 중 야투 때리는 중.
야타필.
나이스.
나이스.
이번에
겐지 레전드.
어 힘들어.
나 이거 못 넘어가.
어 할맛 난다 야. 어우.
재웠어.
볼 패는 중 그냥.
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어,
아, 저, 이, 저 이 층 어떻게 가지? 왜 안 가지지?
야, 이번 판 이번 판 고트였다. 나 지금 방금 전판 거 기억이 안 나 지금. 오직 지금만 해 지금. 야, 이거 만점짜리 판이었어 지금.
야, 앞자리 삼 넘어가니까 겐지 쉽지 않네.
나의 아나 맛이 어때, 보야?
아, 달달했어, 달달했어 그냥.
진도면 이거죠.
왜 왜 왜? 왜 좋은 데서 끝나? <laughs> 좋다 그래야지.
아, 안 들렸어? 좋다까지 했는데.
아. 아, 좋다까지. 아, 못 들었어.
아, 나도 안 들렸어. 까비.
못 들었어.
<laughs> 뭐야, 너도 이번 픽셀컵 함? 저는 안타깝지만 픽셀이 픽셀이 아니랍니다.
센박이잖아. 센박이잖아.
센바 센바컵 언제 열어줌?
그니까 센박컵도 열어줘라.
센바컵 언제 열어줘? 픽셀 열려 있나요? 입구 열려 있나요?
<laughs> 픽셀이요?
아저씨, 아저씨 열려 있나요? 예.
이거 리버스 탬탬버린이야?
어.
뭐야?
<laughs>
어 뭐야, 얘네들 얘네들 게임 끝냈어. 안 한대. 뒤에 있어.
뭐야?
아 이거 막판 뭐야 이거.
뒤로 끝?
아 이거 뭐야.
아이 실화냐?
아,
아 이거 아 뭐야 이거.
아, 아, 아 아니 이거 우리 실,
아,
진짜.
실력으로 이긴 거네.
아니지.
쟤네 일부러 지금 어?
아이 안
아 이게 뭐야. 아,
아, 이건
하네.
아
아니지.
아 일부러 진, 아 진척하잖아.
가짜판 뭐야 이거? 빠져나와.
아,
에헤이.
아니 나 완벽했는데 지금 이거 우리 어, 파츠도 뺏겼어.
<laughs> 어 진짜.
아 파츠. 아 그니까.
아, 찐찐찐막?
오잉?
어.
찐막?
찐찐 찌르찌르 찐찐막?
진짜 찐막? 진짜 찐막?
찐찐찐찐막? 아, 이것도 좀 서운하네 이렇게 가긴.
진짜 찐막. 어.
어.
이거 오늘 내로 끝낼 수 있는 거지?
<laughs>
레디하셈 레디하셈.
알 버튼 누르세요.
둠,
컷신 나와주고.
뭐야 이거?
<laughs> 뭔데 이거?
둠 다섯 명 너무 징그러워요.
<laughs>
이거 뭔데 이거?
레킹볼을 피해서 도망치는 게임. 맵에 아이템이랑 지뢰 같은 게 나오거든? 그 지뢰로 유인해서 죽여야 돼, 지뢰.
저거 왜 이렇게 커졌어요?
점점 커져요.
<laughs> 저거 저거 왜 이렇게 큰가요?
점점 커지고 강인해져요.
어어어어어
어 근데 반피인데 반피인데?
어어어 어어 아!
몰라. 어, 이거 살릴 수 있을 것 같게? 가, 가서?
가까이 가서 살리는 거 아닐까? 어 죽었는데?
누나.
어?
아니 생각보다 어려운데?
어, 어렵네.
초성 퀴즈? 초성 퀴즈?
다시 다시.
아 <laughs> 그놈의 초성 퀴즈는 아
아 퀴즈제 끝났어.
어 거기다 거기다.
뭐 어떻게 먹어 이거 템 템을 어떻게 먹어?
저인가?
뭐야 이거 어떻게 아 아 <laughs>
점프 뛰니까 먹어지던데?
어, 먹었다.
아 내 눈앞에서 뺏겼네.
나 처음 먹어봐. <laughs> 처음 먹어봐.
살려줘요.
아 아 또 뺏겼네.
살려줘요 누나가.
아 아
누나 도와줘.
어.
저 도- 도와줘야겠는데?
촉촉이 좀 써, 촉촉이 좀.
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요.
믿는 중.
촉촉이가 뭔데? 촉촉이가 뭐야?
촉촉촉촉촉촉촉촉.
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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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
아.
촉 촉 촉.
나 있는데 저거 있음.
저 아이템을 먹어.
촉촉촉촉촉.
어 좋아 좋아 좋아. 촉 쏴줘요. 아!
오 사망!
<laughs> 오,
나 깔려, 나
저도 가만히 있을까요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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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기다려, 기다려. 우리가 살려주러 갈게.
이거 안 살리면 끝날걸 게임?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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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제발. 아!
성타 날렸어, 성타 날렸어.
살려. 빨리 살리러 가.
오 나이스.
오 나이스.
오, 이거 처음 깨본다.
어, 나 처음 깨본다.
클리어.
와.
근데 우리 지금 큐 안 돌아가고 있는 거야?
아니, 돌아가고 있어.
돌아가고 있는 거지? 어.
도, 어.
조성 퀴즈?
조성 퀴즈?
퀴즈?
제발 나, 제발 나.
발로란트. 아씨 어려운데?
음.
뭐야 저게? 하이볼.
<laughs> 하이볼, 하이바.
하이볼이요?
호, 호, 호보, 소바.
뭐지?
아니고.
헤이븐.
아, 헤이븐.
헤,
아, 맵 이름이다. 헤이븐, 헤이븐, 헤이븐.
에? 진짜 헤이븐이란 게 있어?
아, 쉬운 거 하겠지. 드래곤볼 이런 거 하겠지. 어?
뭐야 저게?
어? 어 잠깐만. 곤충.
뭐지?
곤충에
곤충 곤충의
저 뭐야?
쉬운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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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이거 하나씩 쓰는 게.
킹장 모름?
곤충.
아니야, 곤충 아니야, 곤충 아니야, 곤충 아니야, 곤충 아니야.
곤충이 아니래. 곤충이 아니래.
곤충 매몰됐어. 괜찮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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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 괜찮아.
어, 괜찮아.
괜찮은
괜찮아?
진짜 다들 괜찮아?
괜찮은 연금술사.
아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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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.
맞아, 맞아.
기다려봐.
괜찮은 연금술사.
괜찮아.
<laughs> 이거잖아.
진짜 있을 것 같다.
아 이거잖아.
이거 한번 해야겠다.
어?
아,
마인크래프트.
아싸.
마인크래프트.
아, 쉬운 거 할게.
나왔다.
아, 진짜 쉬운 거 할게.
어?
어?
스, 스투프.
아니 가만히 있어봐. 아니 나.
에? 저게 뭐야?
헤드 형이 근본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알지.
아, 이거는 뭐.
스튜브.
야, 진짜 쉬운 거 내줬네.
아,
아,
아.
아, 내 차례까지 안 왔어.
아.
아, 너무 아쉬워.
어.
찝찝하겠네.
캐골 조로리 하려 그랬는데 캐골 조로리.
개골 조로리.
그게 뭐야? 그게 뭔데?
개골 조로리?
그게 뭐야?
어.
그게 언제 쉬다가.
모르겠다고.